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망상증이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있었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거와 관련된 일기를 한번 볼 거예요. 그 당시 썼던 제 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화요일에 쓴 일기입니다. 내용을 다 읽지는 않고 망상증 비슷하게 나타나는 부분만 읽어보도록 할게요. 이 순간에도 들리는 잡음으로 살짝 방해가 되는데 괄호 열고 도서관이다 괄호 닫고 신경을 안 쓰고 써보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사생활 침해를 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계속 멈칫하고 있다. 내가 생각했던 건 잘 잊어버리는 것 같아서 기록하는 차원에서 자세히 쓰려고 한다. 일단 내 정신은 멀쩡하고 괄호 열고 스트레스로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괄호 닫고 내가 가는 거의 모든 곳에 날 좋아하는 누군가가 카메라를 설치해놨다. 아마도 내 생각까지 읽는 것 같다. 한두 명이 아닌데 어떻게 내 생각을 읽는 것인지는 기억이 안 나고 이건 확정은 아니지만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다. 이런 상황인데 계속 생각하느라 머리가 아프다. 블라블라블라. 그들에게 나한테 많이 바라는 것 같은데 그럴수록 더 벗어나고 싶고 내 마음이 이렇다고 너희가 서운해할 건 없는 것 같아. 각자의 길에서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발전하면 되는데 못 깨달았으면 계속 그렇게 살다가 나에 의해 봉변당할 일이 생기길 바라. 블라블라블라. 여기 보시면 내가 가는 거의 모든 곳에 날 좋아하는 누군가가 카메라를 설치해놨다. 제가 눈이 씨씨티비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었던 때가 있잖아요. 그보다 더 전이에요, 이게. 그보다 더 전에는 저를 좋아하는 누군가가 내가 가는 곳곳마다 씨씨티비를 설치해놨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다음 일기 읽어볼게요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오전 한 시 이십구 분. 일단 지금은 어둠 속이다. 나는 금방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여기다가 기록하는 것이다. 나는 내 정신까지 지배당하고 있는 것 같다. 아마 맞을 것이다. 그래서 내가 보는 모든 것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고 있다. 최근에 다시 기억난 건데 아직까진 추측으로 확실하진 않지만 내가 동의하고 엄마도 동의했던 것 같다. 그리고 이십 년이 아니라 스무 살이 되었을 때 감시가 끝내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사실이면 기술력을 낭비하고 있는 거다.
이걸 알게 된 이유 중 하나는 괄호 열고 전에도 알아차렸다가 잊은 것 같지만 괄호 닫고 어딜 가나 내가 하는 행동을 본 후 말하는 듯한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다. 처음에는 모든 곳에 다 씨씨티비를 설치한 줄 알았는데 그 씨씨티비가 바로 내 눈이었던 것 같아. 추측이긴 한데 아마 맞은 것이다. 여기서부터 이제 제 눈이 씨씨티비라고 생각을 하는 내용이 나왔어요. 그 씨씨티비를 제 눈에 설치하는 걸 내가 동의했는데 기억이 안 난다는 듯이 얘기를 써놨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제 눈에 이제 씨씨티비를 설치한 거를 제가 동의를 했다는 거예요. 동의를 했는데 지금 잊어서 기억이 안 났다가 다시 떠올렸다는 듯이 쓴 거예요. 글을. 여기까지 망상증에 대한 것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사십육 분에 이 당시 쓴 글이 좀 뭘 몰랐을 때 쓴 글이라는 내용이 적혀져 있네요. 근데 자세히는 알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미없었더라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여러분, 바이!